형, 이건 스프린트예요? 뭐 때문에 왔어요?
차조끼 교체, 그리고 스탠드 교체.
색깔 엄청 예쁘네.
차조끼 그 공기, 이게 차조끼도 맨 위쪽 파이프가 공기 순환 파이프인데 그게 좀 빠져버려서.
아까 손님이 부러뜨렸다고 그러지 않아요? <laughs>
아니 뭐 그런 경우도 있고, 이건 주유할 때 주유건에 눌려가지고
네. 아, 주유건에 눌린 거예요?
그럴 경우가 높지. 그냥 빠지는 경우는 거의 없고, 주유하면서 탁탁 건드리니까.
아, 이거 만화책에 나온 거죠? 만화책에 나온 거 그대로 한 거죠? 프리클이었나?
프리크리 맞아요.
이거 남바도 만화책에 나오는 걸로 하셨다고요?
예.
Wow.
이거 그럼 거기 구청 가서 고르신 거예요?
고른 건 아니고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라고 그러더라고요.
그럼 5656 될 때 가신 거예요?
예. 휴가로 써가지고 받았어요.
거기서 연락 줬어요?
연락을 준 게 아니고 제가 맨날 전화해서 물어봤어요.
깜빡이는 원래
깜빡이.
이쪽에 large body에 많이 안 다는데 다셨네요.
예. 이것도 나와가지고.
어디서?
최대한 예.
어디서 했어요? 어디서?
그건 달려 있어요.
네? 깜빡이 어디서 했어요?
아, RC에서 했죠.
그리고 도색은 언제 하신 거예요? 작업은?
이제 1년 반 됐네.
아, 1년 됐어요.
굉장히 그지 같아지는 차량이 1분 반 되면
여기 진짜 깨끗한데요? 엊그저께 조립한 것 같아요.
이제 바로 도색 끝나고 출고해서 한 2, 3일 뒤에 바로 유리막을 싹 맡겼어요.
아, 이거 유리막도 하셨어요? 거기 에어는 왜 뿌려보시는 거예요?
기름새나 보는 거야.
아, 작업한 다음에 기름 새나 안 새나 보시는 거예요?
아, 이건 그냥 봐주는 거지. 이거는 캡을 열면은 무조건 봐야 되는 게 카브레터 본체에서 누유가 발생하나,
네. 아,
그것만 잡아도 이제 이행정 모델에서 누유는 자연스럽게 나오는데 그래도 한 80%는 잡는다고 봐야지.
회원님 인스타에 다 베스파네요.
네, 네. 다 베스파예요. <laughs>
베스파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, 이쁜 거 말고 딱히 없는 것 같아요.
フリクリ。